요양급여를 포기하고 일자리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현행 지침상 장기요양보험에서 등급 판정 받고 나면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할 수 없다는 것 잘 알고 계시죠? 이분들은 신체와 인지기능 저하로 지속적인 돌봄을 받아야 하기 때문일 겁니다. 그런데 2020년부터 올해까지 6년간 노인 장기요양보험 등급 판정 이력이 있는 829명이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한 사실을 저희가 확인했습니다. 요양 등급별 이력을 보면 심각성이 더 눈에 띕니다. 심신 기능상 장애로 일정 부분 타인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하는 4등급 이력자가 358명, 치매 환자로 분류되는 5등급 및 인지지원 등급 이력자 361명이 공익활동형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했습니다. 심지어는 와상 상태로 혼자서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경우 받게 되는 1, 2등급 이력자까지 일자리에 참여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빈곤에 내몰린 노인들이 한 푼이라도 더 벌기 위해서 노인 장기 요양 등급에 따라서 받아야 할